이번에 오디션은 아니어도 시청자분들이 과연 어떤 점수를 주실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앉아서 부릅니까?
뭐 편한 대로요. 우리 이 후보님 서서 부르셔도 좋고요.
앉아서 부를게요. 예, 예.
네.
<clears throat> 들어보세요. 나는 떠날 때부터 다시 돌아올 줄 알았지. 눈에 익은 이 자리 편히 쉴 수 있는 곳, 많은 것을 찾아서 멀리만 떠났지. 나 어디서 있었는지 하늘 높이 날아서 별을 안고 싶어. 소중한 건 모두 잊고 산 건 아니었나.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. 그대 그늘에서 지친 마음 아물게 해. 소중한 건 옆에 있다고. 먼 길 떠나려는 사람에게 말했으면.
와.
괜찮습니까?
예.